게 원래는 우리나라 경매 문화도 일본에서 건너왔거든요. 우리나라 모든 문화가 사실 일본에서 많이 건너오긴 하는데, 예를 들어서 가라오케, 노래방 다 일본에서 건너왔잖아요. 건국 이래 노래방 사업이 가장 생명력이 길대요. 아마 IMF가 오든 뭐가 오든, 자, 노래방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자, 이거 한번 가볼까요? 이거 지금 어이구 이렇게 또 우중에도 많이 오셨네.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분이 앉아 계시네요. 아이고 또 오시네. 예, 이제 자, 제가 이게 앞에 있는 게, 자, 잘 보세요. 뭐냐면, 자, 보여드릴게요. 이거 카메라 클로즈업 안 되나? 잘 나오죠? 이거 제가 아꼈던 은이에요, 은. 아, 감사하죠. 자, 이게 은인데, 자, 여기 보이는 게 순은입니다. 순은. 예, 여기 들어가 있고, 요거 순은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요거는 반지예요. 요거 100% 은입니다. 은이 아니면 가져오세요. 예. 자, 이거는 공개적으로 경매하는 거고요. 요거는 목걸이에요. 자, 요거를 한번 오늘 가보려고 해요. 자, 이거는 근데 이 케이스도 자개. 100% 자개입니다. 가짜 만들기가 더 어렵대요, 이건. 가짜는 변색이 되고 떨어지고 이래서 가짜를 만드는 게 더 힘들대요. 자, 이건 진짜고요. 자, 이거 한번 가볼까요? 아마 이 은이 제가 아주 오래전에 소장하고 있던 거고, 가치로 따지면 좀 가격은 조금 됩니다. 자, 요것도 한번 끼워볼까요? 제가 손가락이 굵은 편이라 요거는 남자 거고 요건 여성 거 같은데. 근데 사이즈는 거의 비슷하게 맞네. 크기만 달리자. 한번 가볼까요? 자, 출발. 만 감사합니다. 만. 자, 3만. 자, 은이에요, 은. 자, 3만. 그럼요. 이건 뭐 3만 원에 되는 건 아니니까 그래도 한번, 아, 경매가 이런 거로구나. 자, 이런 나오는구나. 자, 3만 감사드리고. 자, 천천히 가볼게요. 자, 10만. 10만. 우리 중국 아우는 왜 가만히 있어? 잘 보라고. 아주 보는 식별 능력이 뛰어나요. 아까 사실 조금 전에 한 1,000만 원 정도 하는 거를 우리 아우가 찍었어. 찍어가지고 그거를 사실 내가 여기 뭐 끊임없이 오니까 우리가 신뢰관계가 쌓여가지고 내가 그냥 넘겼는데, 사실은 그거 상당히 귀한 거예요. 그거. 뭐 말도 못해 귀한 거예요. 그거는 수백 년 더 된 거예요. 사실 여기서 얘기하기 뭐한데, 자, 근데 요거는 그냥 어떻게 보면은, 자, 여러분들 은 식별하는 거 내가 알려드릴까요?
이거 자사. 자, 갈게요. 자, 뭐 하시게? 경품. 그 와중에도 쌈짓 하냐면 경품을 받으려고 <laughs> 참 반장하겠네. 자, 요거는요, 사실은 시가가 150만 원이에요. 150만 원. 150만 원인데, 자, 여러분들이 판단하면 돼요. 요거 팔찌예요, 팔찌. 이거는, 자, 이렇게 은이라서 이렇게 은팔찌를 끼고 다니면은 건강해진대요. 옛날에 임금이나 왕들이 식사할 때 그 은수저로 많이 했다 그러잖아요. 자, 한번 가볼게요. 자, 30. 30. 100이 넘어가는 거예요. 자, 30 있습니까, 여러분? 30. 자, 요거는 쉽게 말씀드리면은, 요거는 금은방에 가면은 한, 팔 때는 한 100, 한 120 정도? 팔 때. 살 때는 한 150 정도 주고 사야 돼요. 요거는 한번 보여드리고, 자, 경매장에서 이게 여러분들이 한 분 이상 모이면은 그게 인후 보정이 돼요. 그래서 확실한 거 아니면은 경매를 올리면 안 됩니다. 이거는 빼고요. 자, 가볍게 한번 이거 한번 가볼까? 이것도 은이거든요. 은이 이렇게 많아요. 야, 요거 기가 막히네. 은이에요, 은. 은입니다, 은. 은 아니면 내가 말씀, 은이 아닌 걸 은이라고 그러면 큰일 나잖아요. 자, 이거 반지가, 그렇죠. 반지가 이거 보세요. 하나, 둘, 셋. 요건 뿌락지라 그래, 뿌락지. 여성분들이 하는 뿌락지. 근데 반지가 하나, 둘, 세 개예요. 기가 막히게. 한번 이거 카메라 좀 잘 선명하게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 아, 비닐. 이거 한번 벗겨볼까? 그래, 그래. <laughs> 이거.
제가 경매장 할 때, 시작할 때요. 내 수중에 몇십억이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참 이걸 사드리느냐고 많은 돈을 썼죠. 자, 요거 한번 보세요. 네. 네. 자, 요거는 한번 가볼만 할 거예요. 자, 요건 뭐 100% 은이고요. 요거 도망가지 못하게 요렇게 양면 테이프로 해가지고 붙여놓은 거예요. 이렇게. 자, 한번 가볼까요? 자, 출발. 만. 그렇죠. 예, 그냥 부담 없이 가도 돼요. 자, 3만. 그렇죠. 예. 자, 이걸 한번, 제가 이거 많이 갖고 있는데 한번 드려볼까요, 그냥? 자, 우리 아우님도 한번 찍어봐. 괜찮아. 이건 뭐 어디 가도 뭐 하나에 뭐 한, 치약 못 받아도 한 5, 6만 원, 7, 8만 원 받을 거야. 하나에. 한 개당. 자, 이게 세공비도 들어가 있어요. 세공비. 자, 5만. 5만 나오면 드릴게요. 이 은을 5만 원이면 미쳤다래, 진짜. 자, 5만. 5만 있어요? 아니, 이게 은을 5만도 안 치고 이게 반지 3개에 뿌락지 하나인데. 네? 그냥 5만? 5만 드린다고 그랬는데 큰일 났네, 이거. 그렇죠? 이걸 제가 몇 수십억을 갖고 썼기 때문에 어떤 게 내가 얼마를 줬는지 솔직히 몰라요. 이게 5만 원이면 글쎄, 이거 5만 원에. 그죠? 우리, 네, 그래요? 자, 그래서 사실 5만 원은 아닌 것 같아요. 이게 한 50만 원도 더 갈 것 같아요, 사실. 네. 은이기 때문에. 근데 제가 이렇게 많이 갖고 있어요. 이거 아마 꽤 많은 돈을 주고 사긴 산 것 같아요, 제가. 이것도 사실 은이 100% 다 은인데, 이거. 다 은이거든요.
이 반지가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가락지 반지가 7개나 되네. 은은 92.5라고 써 있어요. 자, 이것도 내리고. 아유, 저 선생님도 가시네. 응? 자, 오늘 비가 넘어오는 관계로. 자, 여러분 아주 감사합니다. 네, 네, 네.